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6장 15절 16절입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 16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공사를 시작하고 52일 만에 성벽 공사가 완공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룰월은 그러니까 우리 달력으로 하면 이게 7월입니다. 7월 25일경 7월 25일에 성벽 공사가 완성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전 그러니까 BC 586년에 성전이 회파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느헤미야와 그 유대 백성들에 의해서 성벽이 완공됨으로써 드디어 586년, 그러니까 주전 586년에 무너졌던 그 성전이 비로소 다시 세워지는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근데 이때가 주전 444년이니까 대략 142년 걸렸죠. 성전이 무너진 이후로 그 성전이 다시 세워지기까지 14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이 성벽이 완공됨으로써 성전이 이제 온전히 세워졌는데, 이렇게 52일 만에 성벽 공사가 맞춘 것을 역으로 그 성벽의 둘레의 길이와 높이와 이것을 계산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들이 하루에 얼마만큼 공사를 했는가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성벽 둘레가 약 6.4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6.4km. 그리고 그 성벽 공사에 참여했던 조가 42개 조예요. 그러니까 42개 조가 투입이 되었는데 42개 조로 나누어서 각자 맡은 영역에서 성벽을 쌓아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나누기 전체 길이를 50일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하루에 대략 3m에서 4m 정도씩 성벽을 쌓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벽이라는 것이 무슨 진흙으로 짓는 이런 것이 아니라 큰 돌들과 이런 그 높이 쌓아가는 이런 그 성의 규모로 보았을 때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3, 4m씩, 그것도 42개 조가 전부 다, 그러니까 단 한 개 조도 게을리하거나 뒤처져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단 하루도 빼지 않고 그렇게 52일 동안 42개 조에 속한 모든 작업반이 정해진 분량만큼 매일 공사했을 때 이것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물리적으로 이 50일간 이렇게 6.4km에 달하는 성벽을 쌓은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분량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이어서 바로 나오는 대적들과 이방 족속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그들은 이 소식을 듣고 다 두려워하였고 낙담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벽 공사를 한 것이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누가 보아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이 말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성벽을 공사하는 후반에는 그 외부에서 적들의 침공에 대비해서 실제로 일하는 사람과 경비하는 사람이 둘로 나뉘어야 했고, 또 일하는 사람들도 온 힘을 다해서 일하지 못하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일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일을 했다 하더라도 52일 만에 이 공사를 마쳤다는 것은 불가사의한 일인데, 거기에다가 인원도 둘로 나뉘어진 2분의 1, 또 그 2분의 1도 다른 한 손은 무기를 들고 이렇게 공사를 마쳐진 것은 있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우리가 좋자고 야, 뭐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거야, 뭐 그럴 때도 있죠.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을 때는요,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또 그것을 인정하기 싫은데 그래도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표시가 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은 하나님의 표시가 반드시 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142년 만에 세워진 이 예루살렘 성전, 이것이 바로 그랬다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물론 느헤미야가 성전을 짓고 모든 것을 다 한 것은 아닙니다만 그 마무리를 하는 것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그 마무리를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이 일은 이 대적들 하여금 두려워하고 낙담할 수밖에 없었다. 그 뒤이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냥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원문 성경을 보면 이들이 놀란 장면을 듣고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두려워하고 원수들이 그 소식을 듣고, 그러니까 소식을 듣고 또 이 일들을 보고 자기 자신들이 낮아 보이게 되었다. 이렇게 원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산발랏과 도비야나 게셈 이들에게 있어서 유다 백성은 무엇이었어요? 아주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당장 죽일 수도 있었고, 맘만 먹으면 저 성벽 공사하는 것을 중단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봐주는 마음도 있었고 체면도 있고 이래저래 이야기를 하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그 유대 백성들이 성벽 공사하는 것을 그냥 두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자신들이 우월하고 이 유대 백성들은 힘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벽 공사가 되어진 그 성벽 가서 본 것이죠. 먼저 들었겠죠. 완공되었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 자리를 두 눈으로 와서 확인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보는 순간 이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자신들이 작아 보였다. 낮아 보였다. 유대 백성들이 강대한 민족과 같이 보였고 유대 백성들의 숫자가 자신들보다 더 많게 느껴졌다. 우리 명규가 운동을 하니까 그거 알잖아요. 눈싸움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처음에 딱 봤을 때 눈싸움에서 밀리면 벌써 힘을 반밖에 못 쓴다고. 기가 죽어버리면. 딱 마주쳤을 때 그 눈싸움에서 기선제압을 하는 게 중요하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력과 기술도 필요하지만 자신감 그리고 상대를 얕잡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겁니다. 이제는 그 성벽이 쌓여진 것을 보고 이들은 기가 완전히 꺾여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하신 것이 바로 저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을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이들이 가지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의 두려움, 이들이 작아지고 낮아지게 보였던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본 겁니다. 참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을 보면 누구나 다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고 할렐루야 할 것 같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하나님을 생전 믿지도 않았고 상상도 안 해봤고 있을 거라고는 도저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던 사람들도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러면 그 앞에서 누구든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날은 심판의 날이죠. 그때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에 힘입어 하나님의 양자가 되든지 아니면 영원한 심판 가운데 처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역사 속에 기록되었던 이 이방인들도 성벽 공사가 되어진 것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믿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두려운 날이죠. 그러니 훨씬 더 많은 수의 훨씬 더 강력한 무기와 군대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 그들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은 무리의 유대 백성들 앞에 작아 보였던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교훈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한 번 무너진 성전의 재건축이 얼마나 고되고 힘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에서 한번 미끄러지면 그 돌아오기까지 아주 지독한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돌아오지요. 반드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 성전이 한번 무너지면 그것을 재건축하기까지는 아주 혹독한 혹독한 시련의 기간을 넘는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이 성벽이 142년이 걸렸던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속에 성전 또한 무너지면 그것이 세우기까지는 참으로 견디기 힘든 어려운 시간을 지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무너뜨린 성전은 반드시 내가 다시 세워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무너진 만큼 내가 다시 쌓아야 하기 때문에 결코, 결코 우연히 넘어가거나 그냥 되어진 것으로 되어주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성전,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꾸준한 끊임없는 경건의 힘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갔던 길 그대로 돌아와야 합니다. 가야 할 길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예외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래서 무너뜨리고 다시 쌓기보다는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훨씬 이득이다. 또 두 번째로는 이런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어떤 인력과 이런 재력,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능력과 이러한 것에 달려있지만은 않다. 성벽 공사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성전은 완성될 수 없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주일이면 와서 예배를 드리고 더더군다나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예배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적인 열심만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죠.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한번 예배를 드리고 한번 교회에 나와서 찬양을 하고 성도들과 이 교제를 나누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그런 대적들의 모든 저항과 공격과 위험 속에서 이것을 이겨내고 성전을 완성시킨 것처럼 우리의 한 번의 예배가, 한 번의 이 성경을 펴는 이런 행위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아야 합니다. 또한 이 대적들의 방해가 얼마나 지독하고 얼마나 집요하고 얼마나 악랄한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주 지혜롭습니다.
우리가 하지 않을 충분한 이유와 명분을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할 때 나는 그렇게 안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도록 이 사단 마귀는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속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그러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러긴 글러도 약간 그러고 대부분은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믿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이곳 성벽이 지어지던 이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하루하루 순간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다시 말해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을 세워가는 이 일을 하지 못하도록 아주 집요하고 아주 지독할 정도로 지혜롭게 방해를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해야 돼요. 성전을 쌓고 있지 않으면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성전을 짓지 않으면 그냥 쉬고 있기만 하면 괜찮은 건데 사람은 그럴 수가 없어요. 뭔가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전을 짓고 있지 않아요. 그럼 뭐 하고 있겠어요? 다 무너뜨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지 않으면 그냥 쉬는 것이 아니라 무너뜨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고 착각하는 이유가 그거죠. 열심히 하지 않으면, 성전을 짓지 않으면 그냥 쉬었다 그 다음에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웬걸요? 쉬었다가 하려고 보면은 바닥까지 다 드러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2배, 3배로 힘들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단의 세상에 이런 속임과 방해에 넘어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어때요? 반드시 세워진다는 겁니다. 반드시 세워진다는 겁니다. 깁니다. 아주 고됩니다. 그리고 반대도 아주 집요하고 지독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세워진다는 겁니다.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반드시 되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그 일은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정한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지금 우리 평촌 광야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이 똑같아요. 너무나 똑같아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똑같아요. 어저께 오신 우리 손영수 권사님 또 이야기를 들어보시니까 예, 참 또 이제 야, 어쩌면 이런가, 어쩌면 이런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여 주시는 그 영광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공교롭게 또한 지금 대한민국 그리고 이 안양 지역에 그리고 이 관양동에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로서는 이 느헤미야가 성벽 공사를 완공한 것과 같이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이 세워왔던 그 교회를 세우는 일을 바톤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교회를 지키고 세워가는 일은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52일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그들에게 주어진 그 분량을 온전히 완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인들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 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분량이 있을 터인데 그것을 온전히 온전히 다 이루어서 정말 느헤미야와 함께했던 이 유대 백성들이 성전이 완공되어지는 그 기쁨과 영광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의 날마다의 생애가 그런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 마음에 있는 성전을, 마음의 성전을 완공시킵시다. 또 우리들 또한 우리들에게 주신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힘을 합하여 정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습니다 라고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